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할 건 뭐냐, 바로 서라벌 게이밍 숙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과연 어디에 살지 소리 울리는 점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입구입니다. 아파트고요. 현재 벌써부터 방이 보이죠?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현재 입구고요. 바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방이, 첫 번째 방이 있죠. 여기서는 바로 큐티 섹시.
네.
자, 여기 자태 보세요. 미쳤어요.
저리 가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저리 가세요.
산호씨?
네. 안 됩니다. 안 씻어서.
아, 진짜 까탈스럽네요. 자, 여기가 방금 들어온 입구였고요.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방이 한 개, 2층 침대로 두 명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이 보입니다. 저기 아주 섹시한 친구들이 많이 보이죠? 물론 제일 앞에 계신 분은 코치 형이에요. 자, 바로 오른쪽 편에 이제 화장실. 아파트 구조입니다. 아파트 구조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냥 생겼는지, 좀 더러운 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특히 이 방이 제일 더러워요. 자, 이 방은 뭐냐? 자, 지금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원래는 여기가 이제 스트리밍실로 이용하려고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데인데, 카카오 선수가 지금 독방을 쓰고 있는데, 이야, 진짜 인간미 넘치죠, 여러분들. 기습 공격이에요, 기습 공격. 이 더러운 것 좀 보십시오. 와, 그냥 아주 그냥 안 치웁니다. 예, 이런 남자. 예, 지금 당장 연락 주세요. 자, 이렇게 방이 일단 두 개 있고요. 자, 이제 저희 팀의 이제 연습실이죠. 이제 연습하는 공간인데, 이렇게 거실에 컴퓨터를 놔두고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에서 사는 경우에는 이렇게 대부분 거실에다가 많이 컴퓨터를 놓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맛있는 반찬들, 이제 이모님이 반수시는 반찬들이고요. 여기 이제 주방. 맛있는 거 있는데 이거 뭐지?
목표를 포착했다.
오뎅탕. 아, 손으로 먹으면 안 되겠지? 오! 뭐예요? 제육.
오리.
아, 오리야?
아, 오리야.
이야, 오리 야무지네. 배고픈데?
아, 도망가는데?
자, 이렇게 여기는 세탁실이네요. 네, 세탁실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연습실에서, 와, 다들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계시죠?
아, 찍지 마세요, 선생님.
아, 왜요?
아, 부끄러워요.
아, 왜 부끄러워요?
아.
우리 귀염둥이 단청이었고요. <laughs> 네, 우리 자, 이렇게 거실을 통하면 바로 옆쪽에 이제
귀염둥이.
안방. 여기서는 2층 침대가 이제 두 개가 있죠. 아, 여기는 왜 이렇게 더럽죠? 예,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예, 인간미가 또 있잖아요. 그죠? 이런 인간미까지 또 보여주는 이런 게 또 이제 너무 또 인위적인 거 좋지 않아. 자, 여기는 이제 제2의 화장실. 노바 선수가 자주 이용한다 그러는데, 혹시 뭐 이상한 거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일반 아파트에서 지금 거주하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저희 서라벌 게이밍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 팀도 똑같아요. 이 팀도 이 숙소랑 똑같은 데서 살고 있어가지고 환경 자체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 카카오 선수가 도망도 갔다고 하고, 이렇게 일단 저희가 이런 곳에서 연습을 하고 있고, 조만간 이제 2라운드가 시작될 것 같은데, 카카오 선수?
누구세요?
그 아까 방에 그건 뭐죠?
뭐요?
아까 그 방에 그거 뭐예요?
뭐요?
왜 이렇게 더러워요?
아, 아주머니가 안 쳐주잖아요.
아, 알아서 2라운드 저희 몇 승 몇 패 예상하십니까?
0승 6패.
예. 역시 개소리를 잘하고요. 자, 노바 선수?
네.
저희 몇 승 몇 패 예상하십니까?
마인드는 다 이긴다 마인드죠?
아, 그러니까 진짜, 진짜 진지하게 순위 예측.
진짜 마인드는 다 이긴다 마인드. 1등 해야죠.
예, 여기는 극과 극이에요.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고요. 단청 선수? 저희 1라운드 예상 순위 몇 등이죠?
아, 5승 2패? 무난하게?
아, 똑같이 10승 4패? 오케이. 코치 형님?
네.
저희 일단 몇 승 하실 것 같습니까? 2라운드 때?
이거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자, 5승으로 가죠. 우리도 5승.
5승.
5승 하면 1등이니까 어차피.
트할 형은요? 예.
그래도 한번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6승 1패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서라벌 숙소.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 말 있어요.
예? 네네. 네, 무슨 일이시죠?
여러분들 top은 쌀튜브.
<laughs>
바이바이.
아, 좋아요.